안녕하세요. respectsoldier입니다. 과학기술전문사관 석사 후보생 모집 선발 공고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제 과학기술전문사관은 많은 분들이 잘 모릅니다. 왜냐면 그래도 제도는 오래전부터 생겼는데 이 제도에 대해서 어떤 홍보라든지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디에 정보도 얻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현재 이런 군의 제도가 있다는 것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과학기술 전문사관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리고 대한민국 국방부, 이스라엘의 엘리트 과학기술 전문 장교 프로그램인 탈피오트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탈피오트 제도를 벤치마킹해서 이공계 분야, 그리고 이런 이공계 분야에서 뛰어난 인재들을 경력 단절 없이 바로 국방과학연구소로 이제 보내는 그런 어떤 기술 전문사관 제도입니다. 2014년부터 이제 1기 후보생을 선발을 했고, 매년마다 약 한 20명에서 25명을 이렇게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4년도에 이제 최초로 뭐 카이스트, 뭐 포스트, 뮤니스트에 대해서 뭐 전기, 전자, 컴퓨터, 뭐 기계, 항공, 뭐 저 과학 이런 이공계 쪽 계열 전공을 선택한 학생만이 이제 지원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2014년도에 그렇게 하다가 2015년도는 다시 이제 인력풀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일반 대학 학생들도 지원이 가능하도록 범위를 좀 넓혀놨습니다. 그래서 일반 대학 학생들도 이게 넓혀다 보니 이제 카이스트뿐만 아니라 1기가 아닌 4기 때쯤에서는 뭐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에서도 이제 합격자가 배출되었고, 이제 5기부터는 뭐 한양대, 그리고 고려대, 부산대, 그리고 경북대, 뭐 인하대, 뭐 이화여대 등까지 조금 조금씩 인력풀도 늘려나가면서 학교의 범위도 늘려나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과학기술사관학교가 왜 지금 이렇게 되게 대두가 되고 있냐. 일단 갈 수 있는 폭도 어려울 뿐만이 아니라 어렵죠. 가장 엘리트 인원들만 선정을 해서 국방과학연구소로 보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장점이 또 뭐냐면 국방과학연구소를 근무하는 것도 당연히 맞지만은 바로 그 복무기간을 잡아줘서 군생활 그리고 국방과학연구소 취직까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리고 어떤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서 본인만의 어떤 연구에 대한 커리어도 쌓을 수도 있고, 그래서 복무도 잡고 취업도 잡고 커리어도 잡을 수 있는 것들이라 굉장히 현재 지금 제가 이거 사전 확인했을 때 서울 연고대 수준만큼이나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이제 과학기술 전문 사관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일단 목적은 이스라엘 제도, 탈피오트 제도를 갖고 왔고, 첨단 과학기술 기반 군구조 개편을 위해서 전문 인력 체계적인 양성과 그리고 활용을 수요 증대를 한다. 그래서 어떤 연구 역량 그리고 전문성을 강화하려는 하는 부분이다. 자, 모집 인원은 총 25명이고요. 2025년도 공고입니다. 성별은 제한 없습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자, 계열. 기계항공에서 11명, 전기, 전자, 컴퓨터는 11명. 순수 과학 및 기타 계열 쪽으로서는 재료, 그리고 화공, 고분자 에너지, 물리, 화학, 생명과학은 3명 해가지고 총합 25명을 선발하는 겁니다. 지원 자격은 2025년 1학기 기준 전국 이공계 분야에서 석사 과정에 진학하는 학생들. 자, 이때에 따라서 특수대학원 그리고 야간 과정은 제외한다. 정규 과정만 선발한다는 것이고요. 임관일은 2027년도 6월 1일 기준점으로 만 31세 이하인 자입니다. 다음, 자, 모집 선발 일정입니다. 우선은 1월 20일부터 2월 14일까지 온라인 지원 접수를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3월 4일 날 우선은 1단계 합격자 발표가 되고요. 합격자 발표가 대상이 된 분은 제출 서류를 접수하게 됩니다. 다음은 국군병원에 가셔서 신체 검사를 받게 되고, 본인 핸드폰으로 날라온 그 문자 링크를 통해서 인성검사를 보게 됩니다. 자, 온라인으로 평가를 보고 면접 그리고 직무수행 능력 평가는 대면으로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완료가 되면 최종 합격자 발표는 5월 중으로 발표가 되게 됩니다. 지원 서류는 자, 공통 필수입니다. 지원서 그리고 자기소개서.
다음은 석사 과정이기 때문에 연구계획서, 어떤 것을 연구할 것인지 본인이 앞에 있는 계열 있잖아요. 뭐 기계항공, 전기, 전자, 컴퓨터 어떤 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파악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대학교 성적증명서, 그리고 대학원 합격, 어떤 입학증명서 등을 제출해야 된다는 것. 선택 자료인데요. 과학기술, 그리고 국방, 창업 적이 있는 경우 증빙 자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다 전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자, 세부사항을 좀 보시겠습니다. 자, 아래 부분 왼쪽 하단부 보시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리고 대한민국 국방부, 과학기술전문사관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과학기술전문사관 석사제도 개요, 뭐 앞서 말씀드렸고, 자, 다음 일반 전공교육, 소속 학교 계열별로 졸업 이수 요건을 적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현장 실습 교육으로서 방학기간 중 국방과학연구소 ADD라고 합니다. 현장 실습 교육을 반드시 이수해야 된다. 장학금 지원이 됩니다. 학기당 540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최대 3학기를 지원을 한다. 그리고 어떤 학업에 대한 집중적인 학습 조성을 위해서 이 외에 타 장학금도 줄 뿐만이 아니라 R&D 참여 인건비, 연구사업이죠. 연구사업도 중복으로 수혜가 가능하다. 자, 다음은 양성교육. 대학 졸업 후에는 소정의 양성교육을 필요로 한다. 양성교육은 가입교 1주 그리고 총 7주 해서 8주가 됩니다. 이 양성교육을 거쳐서 중2로 임관하는데, 이 중2로 임관하는 것은 육군, 해군, 공군 소속 여부에서 교육시 결정이 된다. 이 이후에 의무복무는 ADD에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연구개발 이런 것들을 수행하면서 3년간 복무를 하게 됩니다. 다음, 그래서 일정 계획을 잠깐 보시면요. 자, 선발한 다음 일단 양성교육 들어가죠. 그리고 후보생 교육도 있고요. 중2로 임관하고 석사로 전역하는 것들. 그러니까 2025년도 이번에 지원하셔서 최종 완료가 되는 부분들은 2030년 정도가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는 지금 오른쪽 페이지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으니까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선발 방법입니다. 3단계 전형 과정을 거치는데요. 1단계는 서류, 2단계는 장교 임용 요건을 판단하고 3단계는 신원조회를 합니다. 1단계에서는 성적과 석사 연구계획서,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잘 작성해야겠죠. 자, 2단계는 신체, 인성, 면접, 직무수행 능력평가, 3단계는 신원조회와 종합평가로 최종 선발이 되겠습니다. 자, 2단계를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 우선은 서류평가에서 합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 자, 1단계 <clears throat> 서류 전형에서는 당연히 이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지만 일단 대학 성적증명서 백분율 점수가 필수 표기로 나와야 된다는 것. 그리고 어떤 과학, 기술 분야에서 실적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증명자료를 제출하면 인정을 해준다. 최대 3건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군필자의 하나고 군 복무관 징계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 이 병적 증명서에 꼭 넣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 합격자가 이제 발표가 되고요. 최종 합격자는 석사 후보생으로 등록이 됩니다. 이때 석사 후보생 등록 기간 중 포기를 하게 되면 예비 합격자한테 바로 연락이 가게 되어 있고요. 그 예비 합격자도 판단해서 할지 말지 결정을 하면 된다라는 부분. 합격 증서 수여식은 7월 7일 한국과학기술원 대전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모집 설명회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과학기술 전문 사관이 많이 홍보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나서서 모집 설명회를 하고 있고요. 1월 16일부터 전폭적으로 지원합니다. 그래서 포항 공과대학, 울산과학기술원, 고려대, 한국과학기술원, 연세대, 광주과학기술원, 한국과학기술원, 대구경북과학기술원으로 해가지고 과학기술 모집 선발 담당자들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모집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서 이때에 맞춰서 또 이제 모집 설명회 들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과학기술 전문사관 석사 후보생 지원서입니다. 양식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실적, 병적 증명서, 그리고 성적은 백분율로 넣어야 된다는 것.
석사 후보생 자기소입니다. 자기소개서. 자, 지원 동기, 그리고 성장 환경, 그리고 자아 표현, 활동 및 관심 분야, 목표 및 비전과 포부가 있습니다. 이 자기소개서는 군대 장교 또는 부사관 지원 시에 작성했던 것들이랑 동일하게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결론적으로 어떤 국가를 위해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국가 간, 안보 간 내용들을 포함해서 작성하시면 굉장히 좋다라는 것. 다음, 대학원 학업 연구 계획서입니다. 그 대학원 진학 동기 왜 지원을 했는지, 그리고 본인이 연구에 있는 관심 분야가 어떤 것인지, 연구 주제는 어떤 것인지, 수학 및 연구 계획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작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에서 학업 연구 계획서는 국가, 국민, 그리고 국가 간 안보간 쪽으로 작성을 해야지 1차 합격에 좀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별도 첨부이긴 하지만 지원서 매뉴얼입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요. 과학기술전문사관학교 홈페이지 지원을 하셔서 모집 선발 공고를 택하신 다음에 모집 중 버튼을 클릭하셔서 지원서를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과학기술전문사관학교 자, 1년에 25명만 선발합니다. 자, 서울대부터 뭐 한양대, 고려대, 이공계 엘리트들만 해가지고 석사 과정을 뽑고 있고, 인원들은 복무도 잡히고, 그리고 국방연구소 ADD도 취업도 가능하고, 이외에 연구 실적도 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혹시 관심 있는 부모님들이라든지 학생분들은 잘 고민하셔가지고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어떤 댓글이라든지 respectsoldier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